야고보서 2장 12절입니다. 12절 한 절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네. <clears throat> 지난주 제목이 뭐라고 그랬죠? 네, 다 같이 이웃을 사랑하라. 네. 뭐 다 아는 얘기니까 그 누군 몰라 하고 넘어가기 쉽습니다. 그러나 진리는 행하라고 주는 것이지 이해하는 것으로 마치라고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모르는 기독교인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또 기독교 사랑이라는 종교, 예수님은 사랑의 주님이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 없죠. 그러나 실제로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보다 앞서서 예수님이 그 길을 가신 겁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예수님께서 친히 오신 목적을 말씀하신 것이 마태복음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했는가 하니, 나는 세상에 온 것이 섬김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고 섬기려고 왔다. 뭐 하라고 왔다? 다 같이 섬기려고 왔다. 누가? 예수님이. 섬김을 받으려는 것은 모든 인생들이지만 예수님은 섬김 받으러 오지 않았다. 나는 섬기려고 한다. 그것이 사랑이 나타난 행동입니다. 사랑은 섬김으로 나타납니다. 사랑은 뭘로 나타나요? 섬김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을 누가 본을 보였다고요? 예수님께서 앞서서 본을 보이셨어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고 가난한 자를 돌보고 병든 자와 함께하고 어려움 당하고 고통당하는 자들을 위로하시고 섬기는 일을 하기 위해서 오셨고, 또 한 가지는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 다 같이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
참 어려운 일이죠. 몸을 제물로 많은 사람, 여긴 인류 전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의 대속물, 선택받은 사람들만 위해서 내가 그들의 대속물로 왔다. 내 몸을 다 그들을 위해서 주려고 왔지. 내가 섬김 받으려는 것도 아니고 또 나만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나는 몸까지 마음 다 대속의 제물로 주기 위해서 왔다. 그 앞서서 걸어가시기 때문에 그 발자국을 따라갈 수는 있어요. 먼저 하시지 않았으면은 우리는 어렵죠. 또 말로만 하고 예수님은 다 뭐 섬기지도 않고 또 뭐 대속물도 안 주고 영광 다 받고 그렇게 하셨다면 우리는 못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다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뭐 남을 위해서 목숨 바치는 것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섬기는 일은 좀 이웃을 사랑할 때 할 수 있지 않겠나. 결혼하는 부부들도 결혼 전에는 따질 건 따져봐야죠. 계산할 건 계산하고 과연 가서 신앙생활 잘할 수 있겠나 저울질도 해보고 해야 되지만 일단 결혼한 다음에는 그날부터 내가 섬기러 가야 되겠다. 남편을 섬겨주고 또 남편은 아내를 섬겨주고, 자, 그렇게만 하면 얼마나 좋은 부부가 될까요? 그렇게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아닌 거예요, 실상은. 다 세상 사랑하지 따지고 대접받으려고 하고 또 뭐 아주 쉽게 살려고 하고 왜 나를 안 해주나 날 사랑 안 하나 이렇게 하다가 맨날 싸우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그래도 예수 냄새라도 좀 풍겨야 되잖아요. 조금이라도. 아내가 남편을 통해서 저 우리 남편은 예수 냄새가 나는 부분이 있어. 다 완전하진 않지만 그래도 참 뭔가 있어. 아내에게서도 우리 아내는 참 뭔가 있어. 섬기려고 하는 게 있어. 참 이게 기독교가요, 정말 수준 높은 종교입니다.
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그 공동체의 행복을 위해서예요. 자, 사랑하라는 건 뭐예요? 공동체의 행복. 가정이면 가정 단위가 행복하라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웃은 가정이 제일 첫째 단위잖아요. 부부가 첫째 단위잖아요. 가족이 그게 제일 우선해야 될 공동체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서로가 다 행복해야 될 텐데 왜 불행하냐 이거야. 이상하잖아. 기독교인인데. 뭐가 없어 그래요? 사랑이 없어 그래요. 사랑은 뭘로 나타난다고? 섬김으로. 서로 섬겨. 이제라도 결혼하신 부부들은 다 그렇게 하세요. 아, 내가 이 집을 위해서 뭘 섬길까? 그게 기독교인이에요. 기독교인, 뭐 예수 믿어 천당 간다. 그거는 기본적으로 다 된 거예요. 우리 행복해야 되잖아요. 하루를 살아도. 사람들이 이렇게 세상을 떠나게 되면 제일 후회하는 것이 누구나 다 그런데요. 호스피스 병동에서 있던 그 간호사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들었는데 다 후회한대요. 왜? 아유, 아내를 좀 더 사랑할 걸, 남편을 좀 더 사랑할 걸, 아이들한테 좀 더 잘해줄 걸, 껄껄껄껄껄껄 하다 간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겠어요? 아니, 그때 가서 후회하면 뭐해. 이제 시간이 없는데, 또 힘도 없는데, 모든 게 다 떠났는데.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죽음을 생각해야 됩니다. 멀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젊다고 죽음이 아직 멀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이라도 현실로 다가오는 것이 죽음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뭘 해야 돼요? 사랑하라. 사랑은 뭘로? 섬김으로. 지난번에 그 지방자치단체장 선거 때 서울시 교육감으로 나온 어떤 분이 머리가 좋아가지고 행정고시, 사법고시 다 합격해가지고 요직을 거쳐서 참 대단한 인물이 돼서 서울시 교육감 후보자들 중에서 가장 당선 확률이 높다. 그렇게 됐는데 딸이 미국에 가 있는데 딸이 인터뷰를 했는데 우리 아버지는 교육감 자격이 없는 분이에요. 이 말 한마디 해놔가지고 아버지가 사퇴했습니다.
그 딸 얘기는 왜 그러냐면 우리 아버지는 사회적으로는 성공했지만 엄마한테 몹시 했고 우리한테 관심 없었고 그런 분이 교육감을 어떻게 합니까? 안 됩니다. 야, 정말 아무리 아버지가 잘못했기로서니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 이유가 사랑, 섬김, 이것이 없는 그 결과에 가정 파탄이 온 거예요. 그래서 진리가 얼마나 소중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아니, 그만큼 성공했으면 아내에게 따뜻하게 하고 딸에게 관심을 가지고 많이 돌봐주고 참 내가 바빠서 너한테 다 미처 다 뭐 해주지 못한 게 참 미안하다 말을 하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걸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만 그분 아주 끝났어요. 그냥. 성경대로 사랑하고 섬기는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었더라면 가정에서 모든 식구들이 다 행복할 것이고, 또 딸이 나중에 아, 우리 아버지는 얼마나 가정적인지 엄마에게 잘하고 성실하고 나한테 관심 많고 자녀 교육에 관심 많고 자녀를 사랑하고 이렇게 하신 분입니다. 교육감 자격이 있습니다. 한마디 해놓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성경대로 안 한 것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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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인생을 망치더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랑해라, 이웃을 사랑해라는 그 말씀이 자신의 행복, 가정의 행복, 교회의 행복, 직장의 행복, 모든 데서 행복이니까 그렇게 해야 돼요. 이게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왔다고요? 섬기려 왔다고요? 섬기려 왔어. 우리 교회 초창기에 이쪽에 이사 와서 초창기에 저를 아는 목사님 연줄로 시골에서 어떤 권사님 한 분이 이사를 와서 우리 교회에 나왔는데 두 분 나오더니 아, 변동교회는 사랑이 없다, 그런 소리를 하고 다닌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만났습니다. 권사님, 그 아무개 목사님 소개로 이렇게 오셨는데 뭐가 제가 소홀한 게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뭐 어쩌고 그래요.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그랬더니 아니 뭐 대전에 나오긴 했는데 딸이 하나 있긴 있는데 거기 가 있을 처지도 못 되고 또 오갈 데도 없고 돈도 없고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데 그러시면은 저희 사택으로 오십시오. 그 사택 방 한 칸을 내줬어요. 내주고 어쨌든 여기 사시도록 하세요. 혼자 끓여서 해잡 쓰시고 그렇게 하고 사시라고. 이제 우리 쓰는 방을 하나 내드렸어요. 그래서 몇 주간 지난 다음에 저를 만나려고 그래요. 제가 만났더니 목사님, 제가 큰 실수를 했어요. 변동교회 사랑 없다 소리를 한 것이 너무 후회스럽고 그래요. 죄송해요. 근데 그렇게 사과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 사람은. 예. 마음은 있어도 입으로 토하는 게 그게 쉽지 않아요. 근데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가 사랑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제대로 하는 것도 없습니다. 하여튼 여기 계시니까 그저 가고 싶으실 때까지 또 갈 데가 있을 때까지 여기 계십시오. 그랬더니 매년 계시다가 아프다고 그래서 검진을 해보니까 장암에 걸려서 제가 수술을 권했죠. 그래서 어쨌든 수술을 해서 치료하도록 하시라고 그랬더니 아, 이제 수술해야 얼마나 살겠습니까? 지금 안 수술 안 하겠다고. 그러고서 몇 달 사시다가 돌아가시기 며칠 전에 딸네 집으로 가셔서 돌아가셨습니다. 사랑은 받으려고 하면 세상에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 없습니다. 섬길 마음, 사랑할 마음을 가질 때 성경은 그렇게 하라고 그랬지 너 사랑받을 때 찾아다녀라 그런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랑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주면 그 사랑으로 인해서 참 그냥 죽을 끓여 먹고 살아도 행복한 거예요. 행복해야 되잖아요. 네. 행복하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사람들이. 며칠 전에 여기 동네 할머니 노 부부가 지나다가 집사람이 인사를 하니까 아, 할머니 어디 가세요? 그러니까 노인 할아버지 남편 데리고 병원에 간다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저 늙은이는 평생을 나를 속썩였다는 거야. 저렇게 살았대요, 저렇게. <laughs> 지긋지긋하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 소리를 듣고 참 일생을 불행하게 사시는구나. 참 진리를 알았더라면 내가 남편을 섬길 수 있는 건강 주신 게 감사하다. 섬길 수 있는 남편 죽지 않아서 감사하다. 참 하루를 살아도 행복할 거 아닙니까?
지옥 생활이에요. 지옥. 세상 지옥입니다. 진리를 모르면. 근데 진리를 아는 우리가 지금 양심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답을 하면 좀 곤란하니까. 양심적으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이 섬기려고 사나 섬김 받으려고 사나, 양심이 대답해 보십시오. 섬기려는 마음을 붙들고 섬김 받으려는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그게 은혜예요. 은혜. 네. 은혜 받았습니다. 오늘 은혜 받은 거예요. 다 같이 섬김 받을 마음은 내려놓고 섬길 마음으로 살자. 네. 그렇게 살면 마음 먹으면서부터 숨통이 열리고, 아, 남편 섬기라고 주셨구나, 아내 섬기라고 줬구나, 자식 섬기라고 줬구나, 부모 섬기라고 줬구나, 우리 교우들 섬기라고 줬네. 내가 교회를 어떻게 섬길까? 권사님을 어떻게 섬길까? 장로님을 어떻게 섬길까? 집사님을 어떻게 섬길까? 교역자를 어떻게 섬길까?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뭉친 곳이 지상천국입니다. 자, 섬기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어디예요? 지상천국. 지상천국이에요. 지상천국. 거기가 천국이에요. 천국이다니까요. 지상천국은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데 내 이웃을 뭐같이 사랑하라고 했어요? 지난주에? 내 몸같이. 내 몸같이. 중요한 얘기입니다. 내 몸은 내가 무척 사랑하잖아요. 누가 욕을 하면 마음이 아픕니다. 그럴 때 이웃도 욕 먹으면 마음이 아프겠구나. 이게 이웃사랑이에요. 이웃사랑. 내가 배고픈데 아, 이웃도 배고프지 않을까? 내가 추운데 저분 추울까 봐 외투라도 걸쳐주고, 내가 병들었을 때, 힘들었을 때 이웃도 그러지 않을까? 돌봐주고. 이것이 이웃 입장에 서서 사는 내 몸같이 사랑하는 실천 실행입니다. 그렇게 여유 있게 사는 사람은 적어도 스스로는 행복한 거예요. 우리 행복을 찾아가야 되잖아요. 또 행복을 누리며 살아야 되잖아요.
이웃을 내 몸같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생각 속에서 빨리 바꿔놔야 돼요. 내가 고통스러우면 이웃도 고통스럽겠구나. 내가 힘들면 이웃도 얼마나 힘들까. 저분 얼마나 힘들까. 남편은 힘든 일이 오면 아내는 가끔 설거지하고 방 청소 좀 해보세요. 얼마나 힘든가. 아내가 참 수고 많이 하는구나. 그래서 가끔 일을 좀 바꿔서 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고, 또 교인들은 교역자의 입장을 서보고, 교역자는 교인들의 입장에 서보고, 다 이웃을 내 몸처럼 생각하는 자세. 그렇게 생각만 해도 절반은 한 겁니다. 그 생각 안 하고 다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 먹고 나를 위해 입고 나를 위해도 뭐 하고 나를 위해도 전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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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닙니까? 그런 곳이 지상지옥이라고 말이에요. 진리입니다. 진리. 얼마나 옳은 말씀인지 몰라요. 얼마나 우리를 복되게 하는 말씀인지 몰라요. 그 다음에가 뭐 하라고 그랬어요? 9절에 보면 차별하지 말라고 그랬죠. 여러분, 인간 차별당하면 기분 좋아요? 어때요? 차별 안 당해봤습니까? 가난하면 가난하다고 차별하고, 또 뭐 못 배워서 못 바른다고 차별하고, 여자라고 차별하고, 어떤 면에 차별당해서 마음 상한 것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인간은 인간으로서 존엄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존귀하게 봅니다. 그러면 나도 그렇게 보자 이겁니다. 외모로 시시껍질한 그걸로 판단하지 말고, 그걸로 차별하지 말고. 그 다음에 11절, 10절, 11절까지는 그 사랑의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모든 계명을 지키지 않은 사람이다. 무서운 말씀이죠. 오늘 말씀은 여기 12절의 말씀은 자유의 율법. 자유의 율법. 우리 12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저 뜻을 무슨 뜻인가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12절 다 같이 시작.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예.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는다. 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동도 하라. 자유의 율법에 맞춰서 행동하라는 거예요. 자유의 율법이 뭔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의 피공로를 믿어서 완전히 죄의 정죄에서 자유를 얻은 사람이고, 또 모든 하나님 앞에 의로 여겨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자가 됐고, 하나님과 원수된 담이 완전히 허물어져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자유를 얻은 사람입니다. 사단에게서 완전히 해방과 자유를 얻은 사람이에요. 사단이 우리를 정죄할 수 없어요. 사단이 우리를 불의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사단이 우리를 하나님과 원수 맺은 죄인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 영생하는 자유를 얻은 사람들이에요. 영생권을 가진 사람이에요. 사단이 막아도 안 되고, 천사도 막을 수도 없고, 사람도 막을 수도 없고, 나도 안 된다고 거부할 수도 없고, 하나님도 거부 못합니다. 왜? 예수님의 피공로를 입었기 때문에 약속을 변할 수가 없어요. 자유를 얻었는데 이젠 자유를 얻었으니까, 아, 난 자유 얻었어. 이제 마음대로 살아도 돼. 이거는 구원파예요. 구원파. 무슨 파? 다 같이 구원파. 야, 중생에서 예수 믿어. 중생에서 너 오늘 예수 믿었냐? 예, 믿었습니다. 아, 그럼 너 중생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무렇게 살아도 돼. 괜찮아. 천당 가. 구원받아서 영생 얻었어. 이거는 귀신 장난이에요. 귀신 장난. 그것이 구원파고, 또 예수를 믿었어도 율법을 다 지켜야지 안 지키면 지옥 간다. 이렇게 말하면 그건 율법주의예요. 율법주의. 무슨 주의? 율법주의. 우리는 율법주의도 구원파도 아니고, 우리는 완전 자유 얻어서 구원받은 걸 확실합니다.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다 같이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갈 수 있는 권리가 있다. 누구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당당하게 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 다 됐으니까 자유하다가 아니라 이제는 자유의 율법이 있어요. 자유의 율법. 자유의 율법이라는 것은 자유를 얻은 사람들이 지켜야 될 율법, 또 나 자신을 모든 행복한 삶을 살게 하는 율법, 그 율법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대강령이라고 그랬어요. 율법의 대강령. 특별히 오늘 중심의 말씀은 이웃을 사랑해라. 이 말씀을 기초로 해서 말도 하고 행동도 해라. 그렇게 안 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지옥 심판이 아니고 상급 심판이 달려 있으니까 너희는 항상 자유의 율법, 그 율법은 이웃사랑이라고 오늘 본문의 내용이 쭉 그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자, 자유의 율법은 무슨 법이에요?
다 같이 이웃사랑, 이웃사랑, 이웃사랑을 안 하면 심판받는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말도 하고 행동도 해서 말로 위로하고 도와주고 또 가까이 있고 또 행동도 하라. 그것이 우리 자신의 행복을 보증하는 일이고 형통의 길이고 만족의 길이고 기쁨의 길이고 소망의 길이고 만사가 형통하는 길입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잠깐 기도합니다. 자, 뭘 들었는가? 오늘 자유의 율법, 사랑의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심판받을 자처럼 생각하고 말도 하고 행동도 하라. 이 말씀을 꼭 붙들고, 아, 이번 주간에 내 이웃을 먼저 사랑해야 되겠다. 먼저 어떻게 해야 되나? 그 말씀 들은 걸 생각하면서 내가 이렇게 하겠다. 작정 결심하고 한 주간 살아봅니다.